안녕하세요. 돈요정 밍키언니입니다. 여러분, 여기는 하나원큐 하나은행 앱이에요. 그냥 하나은행 앱이고요. 이벤트 코너 가주시거나 여기 이벤트 보이시죠? 또는 배너에 떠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릴 이벤트는 요런 거 저번에 다 알려드렸던 거고, 요겁니다. 6월 22일 목요일 오후 3시, 지금 3시죠? 3시에 라이브를 하나원큐에서 하는데요. 사장님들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거래 내역 간편 전송 서비스를 이용하면 아메리카노 한 잔을 증정한다는 겁니다. 예비 창업자, 일반 개인, 그러니까 꼭 사장님이 아니어도 돼요. 그냥 예의상 하는 사장님인 거예요. 그래서 거래 내역 간편 서비스란 이렇게 하나은행 계좌 금융 거래 내역을 원하는 이메일 주소나 간편하게 전송할 수 있는 서비스다라고 나와 있고요. 3시부터 5시 사이 딱 단 2시간에만 참여가 가능한 이벤트입니다. 기존에 얼리 버드 이벤트가 있었는데 그거 하신 분들은 저는 안 올려드렸었어요. 그거 하신 분들은 당첨되더라도 응모하더라도 안 된다라는 얘기고요. 그래서 하는 방법 이거 너무 간단하죠. 라이브 보러 가기 클릭해 주시고요. 그럼 라이브 방송으로 넘어가요. 밑에 스토어 버튼 있죠. 1번 나와 있는 거 여기 클릭해 주시고요. 커피 이벤트 전원 증정 클릭해 주시고요. 요청하신 서비스 자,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입출금 계좌 클릭, 그 계좌 몇 개 뜨거든요. 내가 있는 거 뭐 하나 선택하시든 뭐 여러 개 선택하시고요. 상호명 안 적어 볼게요. 그냥 그 다음에 요렇게 이메일 보내. 아, 상호명 입력해야 되네요. 그냥 저는 제 상호명은 아니지만 요렇게 치겠습니다. 아, 예비 창업자 모두 다 가능하다고 하니까요. 거래 간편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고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신청 내역 확인 누르면 제가 신청한 내역이 떠 있습니다. 그러면 요렇게 하셔가지고 스타벅스 한 잔 받아가시면 되고요. 7월 7일 날 하나원큐의 쿠폰함에 들어옵니다. 함께해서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영상 2개나 찍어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. <laughs> 이렇게 여유로운 날이 맨날 찾아왔으면 좋겠어요. 안녕히 계세요.